안녕하세요. 메디컬 트레이닝 전문센터 메디앤핏을 운영하고 있는 임동춘입니다. 메디앤핏은 medical and fitness의 줄임말이고요. 스포츠의학 기반의 전문 트레이닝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주요 서비스로는 메디컬 트레이닝 관리에 특화되어 있는 메디핏과 피트니스 트레이닝 관리에 특화되어 있는 헬스핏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메디컬 트레이닝과 피트니스 트레이닝의 동시 관리 알고리즘을 갖고 있다라는 장점과 병의원들과 피트니스 시설과의 적합한 인터페이스를 정립하고 있습니다. 약 이십여 곳의 병원 및 협회, 십여 곳의 대학 및 연구소들과의 산학협약을 통한 멘토링 제공 및 후학 양성이 가능한 곳이라고 자부합니다. 저희 회사의 차별점은요, 메디앤핏의 구성원들은 일반 트레이너들이 아닌 스포츠의학 석박사외 운동처방사 출신의 트레이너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포츠의학적 지식과 풍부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수술 후 재활운동, 근골격계 컨디셔닝 관리에 특화되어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한 신체 미학자나 헬스케어를 목적으로 둔 고객들에게 과학적 근거 기반의 체계적이며 전문적인 운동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메디앤핏에서 경영기획실장을 맡고 있는 고은혜입니다. 메디앤핏에서는 현재 스포츠의학 전공자 중심으로 운동치료나 선수 트레이닝 분야에서 십 년 안팎으로 활동하시는 고경력자의 지도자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앞으로도 스포츠의학 전공자나 선수 트레이너 또는 물리치료사, 운동치료사 자격을 갖추신 분들을 우대로 하고 있어요. 혹시 지금 석사 과정에 있거나 예정이신 분들도 연구활동 하시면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채용 포지션 안내입니다. 메디컬 피트니스 담당 트레이너 한 명, 어, 헬스 담당 트레이너 한 명, 메디컬 필라테스 한 명입니다. 스포츠의학 전공자가 아니어도 일반 헬스 트레이너 경력이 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메디컬 트레이닝 관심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회사에서 성장하실 수 있는 기회와 취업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으니 많은 지원 바랍니다.